네, 소개할 부대시설은 스파샵입니다. 차트리움 레지던스 스파샵은 아웃소싱인데요. 그린리프라는 스파 전문업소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린리프 스파샵은 매일 열고요. 오전 10시에서 저녁 10시까지 영업합니다. 자, 마지막 부킹은 저녁 9시까지라고 말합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곳은 그린리프 스파샵 프론트 데스크입니다. 자, 우측이 라운지에 해당하고요. 자, 안쪽에도 역시 쉴 수 있는 소파가 있습니다. 차트리움 레지던스 스파 시설입니다. 그린리프에서 운영하고 있고요. 자, 에스콧 사톤에도 그린리프 스파샵이 있다고 합니다. 자, 에스콧 사톤도 5성급이죠. 자, 이것은 그린리프 라운지고요. 자, 역시 손 씻을 곳이 있고요. 자, 이것은 레지던스 호텔이기 때문에 미용실 이용하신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머리 이렇게 자를 수 있고요. 또 파마, 기타 미용실에서 하는 서비스를 다 제공합니다. 네일 샵 서비스도 가능하고요. 자, 이제 저는 스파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one bedroom 스파 시설입니다. 자, 이곳에서는 스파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기타 스파 서비스들을 이곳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룸 안에는 당연히 샤워 시설을 갖고 있고요. 자, 2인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에 2인실인데요. 자, 역시 여기는 two bed입니다. 자, 2인실이고요.
편안하게 서비스 받을 수 있는 조명과 분위기를 갖고 있습니다. 역시 샤워 시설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룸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2인실입니다. 그래서 부부나 커플들이 이용하기 좋고요. 뭐 가족들이 이용하기도 좋죠. 자, 지금까지 차트리움 레지던스 사톤 스파샵 그린리프 내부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